안녕하세요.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스크린 골프 잘 치는 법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구독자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스크린 골프 시장 규모가 커지고 매장 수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유원골프재단의 발표에 의하면 스크린 골프 시장 규모는 이천십오 년 기준 일조 이천억 원이며 전체 골프 시장 규모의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천 년 중반부터 국내에 들어와 빠른 속도로 시장을 점유해 가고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는 그 전문지 S골프에 의하면 지난해 스크린 골프 브랜드는 열두 개이며 매장 수는 칠천오백육십이 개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매장수 육천구백육십팔 개였으나 오백구십사 개가 늘어나서 팔 퍼센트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현재 스크린 골프 대표 브랜드인 골프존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자사 매장 폐업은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것은 국세청이 발표한 동일 기간 개인 사업자의 폐업률 십오 퍼센트에 비하면 배 이상이 낮습니다. 스크린 골프 생존율은 다른 매점에 비해 높은 셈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스크린 골프는 다른 시장과 달리 창업을 위한 교육 과정이 간소하고 진출도 용이하며 창업하기 쉽고 성인들의 여가 수요가 늘어나면서 수익성과 영업적인 면에서 순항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골프 산업 백서에 보면은 이천십팔 년 우리나라 전체 골프 시장 규모는 십이조 사천이십팔억 원, 이 년 동안에 일조 육천오백삼십팔억 원이 증가하였으며 연 칠 퍼센트 이상 성장한 계산이 됩니다. 이 중에 스크린 골프 시장은 일조 사천팔백칠십육억 원으로 전체 골프 시장의 십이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골퍼들도 필드 골프는 연간 육에서 십 회 골프장 이용자는 이십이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오 회 이하는 이십 점 팔 퍼센트로 그 다음이었습니다. 스크린 골프는 연간 삼십 회 이상 이용자가 삼십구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고 이십육 회에서 삼십 회 이상 이용자가 이십 점 사 퍼센트 그 뒤를 이었습니다. 국내 골프 인구는 이천십팔 년 사백육십구만 명, 전년 대비 팔십이만 명이 증가해 육 년 연속 연평균 십일 점 육 퍼센트 성장을 보였습니다. 골프존이 십이월 발표한 이천십칠 년 국내 골프 인구는 필드 인구가 삼십칠만 증가하여 이백육십사만 명이며 스크린 골프는 육십육만이 증가해서 삼백오십일만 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스크린 골프 인구가 이 배 더 증가한 셈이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골프 인구는 이천십사 년 이천오백만 명에서 이천십칠 년 이천삼백팔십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이천십육 년 삼, 삼백팔십칠만 명에서 이천십칠 년 사백칠십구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우리나라 필드 골프장에서는 일 년에 삼천칠백만 번 라운딩에 참여한다고 하지만 스크린 골프장의 골프존에는 일 년에 오천칠백만 라운딩에 약 십삼만 명이 골프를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골프를 치는 사람들에게 골프 치는 이유를 물어보면 자연을 가까이 할 수 있고 푸른 잔디 위를 걸을 수 있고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고 친구를 만날 수 있고 늙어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스크린 골프를 좋아하게 된 이유를 물어보면 또 다른 의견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 스윙 리듬과 템포 등 감각을 계속 유지시켜 줍니다. 둘째, 연습 목적보다 친목을 도모하기 좋습니다. 셋째, 지리적 접근성이 유리하고 저렴합니다. 넷째, 원하는 골프장과 다양한 게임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남녀노소 평생 즐겁게 운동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스크린 골프의 장점만 얘기하는 골프도 있습니다. 첫째, 가격이 저렴하다. 둘째, 날씨에 상관이 없다. 셋째, 접근성이 용이하다. 넷째, 팀 인원 구성도 상관없다. 다섯째, 복장도 편하게 할 수 있다. 스크린 골프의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 자연과 함께 할 수 없다. 둘째, 좁은 공간에서 한다. 셋째, 내가 할 때 판이 커진다. 내기를 하면은 판이 커진다. 넷째, 잔디 구장을 걸어갈 수가 없다. 다섯째, 도와주는 캐디가 없다. 스크린 골프를 잘 치는 방법은 한마디로 말하기 어렵습니다. 첫째, 자신의 골프 스타일과 맞는 골프장을 선택해야 합니다. 둘째, 커서를 이용하여 진로를 확인하고 방향을 조정해야 합니다. 셋째, 페어웨이, 러프, 벙커, 풍향에 따라 클럽을 선택해야 합니다. 넷째, 그린 주변의 어프로치 사선, 그린이 높으면 낮게, 낮으면 높게 해야 합니다. 다섯째, 그린 플레이는 전후 좌우 검사, 경사도에 따라서 방향과 속도를 조정해야 합니다. 한마디의 핵심 코치는 헤드업을 하지 말라, 공을 끝까지 보고 치라고 말합니다. 골프는 날아오는 공을 치는 것이 아니라 놓여있는 공을 치지만 공을 날려보내기 위해 공을 치는 변수는 천 가지도 넘는다고 합니다. 골프는 멘탈 게임이라고 해서 심리가 중요합니다. 골퍼가 공을 쳐서 원하는 지점에 떨어뜨리기 위해서 치는 감각을 익히기 위한 수많은 연습과 단련이 필요합니다. 물론 프로들과 같이 스코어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즐겁게 친구를 만나 스포츠를 즐긴다면 지루한 인생을 사는데 활력을 제공할 수도 있고 친구와의 우정을 두텁게 하고 더 나아가 비즈니스나 가치 있는 일을 도모하는 데도 큰 힘을 얻는 스포츠로 인생의 활력을 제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